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의 주제는 어느 한순간의 선택이라고 하는 제 글입니다. 오래전부터 황학동 도깨비 시장을 다녔는데 지금은 대형 복합상가에 밀려 그 흔적이 사라지고 신설동 풍물시장으로 시에서 아예 상설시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풍물시장에 가면 온갖 잡동사니 물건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고물을 수집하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수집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어린 시절 향수를 느끼게 하는 옛 물건들이 많아 눈요깃거리라 하기에 찾습니다. 고만고만한 가게에는 명품 코너가 있습니다. 주인들은 고물 자랑에 침이 마르지 않습니다. 이 중고품은 어느 나라 어느 회사의 제품으로 몇 년도 생산이 되었고 지금은 구하기 어렵다며 이런 명품 하나 소장해 두면 후에 재테크 된다며 명품은 썩어도 준치라고 말합니다. 명품은 세월의 흐름에 흠집이 있는데도 값은 오히려 상종가를 치고 있으니 명품이 좋기는 좋은가 봅니다. 세계 위인들은 인생 명품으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미국 22대와 24대 대통령을 지냈던 브랜드는 청년 시절만 해도 품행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느 날 친구와 만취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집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언덕배기에 있는 조그마한 곳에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야, 오늘 저기 가서 난장판을 벌릴까?" 친구는 싫다며 손사래를 치며 집으로 갔습니다. 브랜드는 혼자라도 난장을 벌리겠다고 갔는데 어떤 영문인지 몰라도 청중들의 뒤편에 앉아 조용히 강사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그로부터 20년이 지난 어느 추운 날 브랜드의 친구는 손에 한 장의 신문을 들고 부르르 떨고 있었습니다. 헤드라인에 미 합중국 22대 대통령 브랜드 취임 이라 쓰여진 사진과 제하의 기사를 보고 20년 전 어느 추운 겨울날을 회상했습니다. 브랜드는 후에도 24대 대통령을 지냈고 지금도 미국인들 가슴에 명품 대통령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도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흠이 많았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삶의 여정 가운데 그 어느 한순간이 그를 명품 인생이 되게 했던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어느 한순간의 선택이 성공의 삶과 실패의 삶을 살게 할 수도 있다는 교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